흑염소의 유래, 몽골 초원에서 한반도까지 이어진 건강의 역사. 광활한 대륙의 강인함, 몽골의 염소. 몽골 초원의 거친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염소들은 유목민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가축입니다. 특히 몽골의 염소들은 혹독한 추위와 건조한 기후를 견디며 강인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몽골에서 염소는 수렵의 여신이나 풍요의 신과 관련된 동물로 여겨지기도 했으며, 고대 유대 광야에서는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는 존재로 그려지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몽골은 전 세계에서 염소를 10번째로 많이 사육하는 국가이며, 염소털로 만든 캐시미어는 몽골 경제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반도로 전해진 염소, 역사 속의 기록. 우리나라에 염소가 들어온 시기는 명확하지 않으나 최소 고려시대 이전부터 사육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려 충선왕 때 중국에서 염소를 들여왔다는 기록이 남아있으며 서해안 지역을 통해 유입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조선시대에는 염우 또는 고양이라 불리며 다양한 문헌에 기록되었고, 현재는 산양이라는 명칭으로 통용되기도 합니다. 특히 조선시대에는 우역으로 소가 부족해지자 몽골 지역에서 소를 수입하기도 했는데, 이러한 가축 교류의 역사 속에서 염소 역시 활발하게 오갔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한국의 흑염소, 토종 보양식으로 자리잡다. 우리나라에서 기르는 재래종 염소는 대부분 검은색 털을 가지고 있어 흑염소라 불립니다. 흑염소는 체구는 작지만 고기 맛이 좋고 영양이 풍부하여 예로부터 식용 및 약용으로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조선시대 문헌인 산림경제, 본초강목 등에는 염소고기가 허약한 사람의 기력을 보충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며 소화를 돕는 보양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여성, 임산부, 노인, 성장기 어린이에게 좋은 것으로 알려져 흑염소탕이나 흑염소 진액 형태로 널리 섭취되어 왔습니다. 최근에는 몽골의 강인한 염소들과의 교류를 통해 한국 흑염소의 다양성과 가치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